누가복음 2장 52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져 가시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성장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설교의 제목인 그리스도의 성장이라는 이 제목을 보면 아마 어색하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특히 이 소요리 문답 같은 교리를 조금 공부하신 분들은 그리스도의 성장? 어떻게 성자 예수님이 성장을 하시지? 라는 질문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자주 듣는 하나님의 속성들이 있죠. 그 속성들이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무한하심, 영원하심, 불변하심, 이런 것들이 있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 모든 속성에 있어서 완전하십니다. 하나님은 속성에 있어서 조금의 결핍도 없으신 분이세요. 그래서 교리를 조금이라도 아시는 분들은 그리스도의 성장이라는 단어가 어색하게 들리실 수밖에 없습니다. 성장이라는 용어 자체가 본질상 더 자라나야 하고 더 채워져야 할 미숙한 부분이 있음을 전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비슷한 원리로 하나님의 영광을 이해하는 우리의 관점을 예로 들 수 있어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한다라는 말을 어떻게 이해하십니까? 종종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게 내가 위대한 업적을 이루어서 또는 내가 사람들의 명성과 영광을 획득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의 보탬이 되는 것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라고 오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엄청난 영광을 가지신 분인데 그 영광을 내가 조금씩 조금씩 보태서 완전히 채워가는 이미지를 떠올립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은요, 내가 채우지 않아도 이미 완전합니다. 더 채울 필요도 없고 나라는 존재가 있으나 없으나 하나님은 원래 근원적으로 완전히 영광스러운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한다라는 말은 어떤 의미입니까? 내가 그 영광을 더하는 것이 아니라요, 이미 완전한 영광을 인정하고 고백하며 그에 합당한 순종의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저에게 아들이 있습니다. 제 아들이 저를 영화롭게 하는 방법이 뭘까요? 돈을 벌어와서 살림의 보탬이 되는 것입니까? 5살 난 아들이 집에 와서 청소기 돌리고 빨래하고 화장실 청소하면서 저의 일을 돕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지요. 제 아들이 저를 영화롭게 하는 방법은 아버지인 저를 인정하고 고백하고 아들로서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어릴 때는요, 제가 아버지임을 모를 수 있습니다. 지금 먹는 음식, 입는 옷, 살고 있는 집, 손에 쥐고 있는 장난감이 부모님에게서 왔다는 사실을 모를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아이가 성장하면서 자연스레 그 모든 것을 주시는 부모님을 알아가게 되고 마음과 뜻을 다하여 부모님을 사랑하고 부모님과 교통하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두고 우리는 성장이라고 표현하죠. 그리스도의 성장도 이러한 관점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불완전한 하나님의 속성이 채워지고 자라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완전한 성부 하나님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순종함으로써 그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성장이고 또한 그리스도인의 성장이어야 합니다. 이에 대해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쓴 마크 존슨은요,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 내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그리스도의 마음, 목숨, 뜻, 힘은 그분께서 주 하나님을 사랑하는 수단으로서 하나님과 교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에게서 받은 은혜다라고 이야기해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마음, 목숨, 뜻, 힘은 그분께서 주 하나님을 사랑하는 수단으로서 하나님과 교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에게서 받은 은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요. 이 한 문장을 이해하는 것이 오늘 설교의 핵심입니다.
이게 성장과 무슨 상관이 있나라는 의문이 드실 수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면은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랑스러워 가셨다 또는 사랑이 더해졌다라는 이 표현을 원어로 보면은요, 헬라어로 카리티라는 단어가 쓰여졌어요. 카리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단어 같지 않으십니까? 카리스, 은혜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 원문을요, 더욱 사랑스러워져 가셨다라고 번역할 수도 있지만 더욱 하나님의 은혜가 더해졌다라고 번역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그 은혜가 점점 점점 많아졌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예수님 간의 사랑은요, 원래 완전합니다. 삼위 하나님은 완전한 연합 속에서 서로 사랑을 공유하세요. 그래서 사실 사랑이 많아진다 또는 은혜가 많아진다라는 표현은 조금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책을 읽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책의 저자는 이중사랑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는데요. 저는 이러한 표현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에 몇 가지 오류들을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 이중사랑에 대해서는 오늘 이 시간 가르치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께서 모든 인간의 모본이 되신다는 관점에서 더욱 사랑스러워지셨다, 더욱 은혜가 더해지셨다라는 표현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요, 아담은요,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를 가까이 함으로써 하나님의 사랑과 멀어져 갔죠. 반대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십자가의 나무로 가까이 가심으로써 하나님의 사랑과 더욱더 가까워졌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아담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가까이 함으로써 불순종하게 되죠. 그 결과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멀어져 갔는데, 반대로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십자가에 가까이 가심으로 순종하셨고, 그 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이 그리고 그 은혜가 더해지셨다라고 이해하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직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셔도 괜찮아요. 오늘 계속 이 내용을 설명드릴 거니까요. 다시 아까 우리가 읽었던 그 문장으로 돌아가서요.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은혜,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사랑이 많아졌는데 그러면 도대체 그 은혜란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아까 그 문장을 다시 한번 더 띄워주십시오. 무엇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입니까? 마음, 목숨, 뜻, 힘이에요. 뭐라고요? 마음, 목숨, 뜻, 힘. 이것 자체가 우리에게 은혜라는 겁니다. 근데 이것만 있는 게 은혜가 아니라 이것을 어떤 수단으로 사용할 때 이게 은혜가 되는데 어떤 수단으로 사용할 때 은혜가 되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수단으로서, 하나님과 교통을 누리는 수단으로서 우리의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사용할 때 비로소 그것이 우리에게 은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이 은혜를 우리 안에서 자꾸만 성장시켜야 됩니다. 나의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은혜를 누리는 일에 성장해야 한다고요. 그리고 오늘 그리스도가 성장하셨다는 말도 같은 이야기입니다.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일에 온전히 몰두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참 위로가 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혹시 이게 크게는 안 나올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인간이 경험할 수밖에 없는 외부적인 고난과 그리고 내면적인 고통을 경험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가 인생에서 겪는 모든 시험을 똑같이 받으며 사셨습니다. 그래서 방금 읽은 말씀을 보면은요, 우리를 동정하세요. 그러나 뭐가 없습니까? 죄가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예수님도 어린아이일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과 떨어지면 불안함을 느꼈고요. 옆에 친구와 사소한 걸로 다투기도 했고요. 장난감과 인형에 욕심이 나는 시기가 예수님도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습니다. 예수님도 청소년 시기를 경험하셨어요. 이성에게 성적인 매력을 느낄 때도 있었고 하루에 수십 번씩 요동치는 감정의 요동이 있었고 또한 육체적인 성징을 경험하셨습니다.
예수님도 직장 생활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하셨죠. 목수로 일하시면서 피곤한 몸을 이끌고 노곤함을 달래기 위한 여러 유혹들을 마주해야 했고요. 또한 성공과 번영을 향한 더 좋은 것을 위한 욕심도 느끼셨을 거예요. 안식일에 일어나서 피곤한 몸을 이끌고 성전에 가는 그 몸을 느끼셨고요. 머리를 싸매고 율법을 공부하셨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불현듯 우리에게 닥쳐오는 두려움과 불안함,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도 하셨습니다. 예수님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겪는 그 모든 죄에 대한 유혹과 아픔과 슬픔과 고통들을 다 마주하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아무 감정의 동요나 또는 육체적인 거스름이 없이 기계처럼 하나님께 순종하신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 하나님 앞에 뭐라고 기도했습니까? 마태복음 26장 39절을 보십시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날 밤 이 십자가 앞에서 두려워 떠셨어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지셨고 같은 두려움과 아픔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것들을 마주하고 사셨음에도 불구하고 뭐 하지 않으셨습니까? 범죄하지 않으셨어요. 탐욕이 솟아나는 순간이 있었으나 그 탐욕을 이루지 않으셨고, 정욕이 불붙듯 일어날 만한 순간이 있었으나 그 정욕을 따르지 않으셨고, 게으름과 나태함으로 율법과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대하고 싶은 욕망이 생겨났으나 온 힘을 다해 율법의 요구를 충족하셨어요. 이것을 두고 예수님은 그 모든 상황 속에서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서 뭐 하는 데 사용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과 교통하는 데 사용했어요. 그리고 이것을 두고 우리는 두 글자로 뭐라고 한다고요? 은혜. 나의 마음과 나의 목숨과 나의 뜻과 나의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교통하는 데 쓰는 그 자체가 바로 은혜이고, 예수님이 성장하셨다는 게 무슨 의미라고요? 그 은혜가 시간이 지날수록 나이가 들수록 자꾸만 자꾸만 더해져서 자라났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만 쓰여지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하루를 살면서 하루 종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몰두하며 사십니까? 여러분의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과 교제하는 일에만 쏟고 계십니까? 그렇진 않죠. 배고프니까 밥도 먹어야 되고요. 밥 먹으려면 돈도 벌어야 되고요. 돈 벌려면 일도 해야 하고요. 일하면 피곤하니까 좀 쉬어야 되고요. 쉬면서 유튜브도 해야 되고 TV도 봐야 하고 잠도 좀 자야 하고 사람도 좀 만나야 하고 자식들도 돌봐야 하고, 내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은 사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과 교제하는 일이 아니라 그 외의 곁가지들에 너무나도 많이 소진되고 있죠. 여기서 심각한 문제는 그 외의 것들에 소진되다 못해서 결국에는 주객이 전도되어 버리는 경우가 발생한다라는 거예요. 분명 우리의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도록 주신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 은혜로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과 깊이 교제하는 데 소모한 나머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바라보아야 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이 세상을 쫓아가는 데 포커스를 바꾸어 버려요. 이를 우리가 이번 새벽 기도 때 살펴보았던 로마서 1장 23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목적은요, 밥 먹는 게 인생의 목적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누군가는 먹는 것에, 맛집 찾아다니고 잘 먹는 것에 인생의 사활을 겁니다. 분명히 회사 생활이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 회사, 더 좋은 회사, 빠른 승진, 많은 월급에 우리 인생의 사활을 거는 경우가 많아요. 자녀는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의 면류관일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주 자녀에게 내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합니다. 이 외에도 누군가는 돈에, 누군가는 사업에, 누군가는 취미생활에 마음과 목숨과 힘과 뜻을 다하며 살아가요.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것들이 불필요하다라는 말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과 교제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진 그 모든 것들을 풍성하고 충분하게 누려야 하는데 자꾸만 그 주객이 전도되어 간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과 교제하는 은혜에서 자라나는 게 아니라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의 것들을 갖는 것에 자꾸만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정욕이 자라난다는 게 문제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둘 사이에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제가 좀 쉬운 예를 한번 들어드리겠습니다. 저희 집에 둘째 딸이 얼마 전에 태어났는데요. 한 달 전부터, 예, 감사합니다. 이쁩니다. <laughs> 얼마 전부터 기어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기어다니기 시작하니까요, 첫째인 시은이와 둘째인 시원이 사이에 불화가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기어다니면서 자꾸만 첫째 시은이의 장난감을 건드리는 거예요. 그럼 시은이가 어떻게 반응할까요? 장난감을 획 뺏으면서 내 거야 하면서 다 빼앗아 갑니다. 그러면 저는 어김없이 시은이를 이렇게 부르죠. 시은아, 이 장난감은 누구 거지? 물어봐요. 그럼 시은이가 뭐라고 대답할까요? 내 거야! 라고 합니다. 그럼 저는 어김없이 말해요. 아니야, 아니야. 이 장난감은 시은이 네 게 아니라 아빠 거야. 근데 아빠가 시은이를 사랑해서 시은이가 행복하게 가지고 놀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시은이에게 선물해 준 장난감이야. 아빠가 만약에 우리 시은이가 장난감을 너무 좋아한 나머지 동생 시원이를 밀어내고 밀쳐내고 싸우면서 혼자 욕심 부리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고 항상 이야기를 해줘요. 저는 제가 시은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장난감을 시은이에게 준 것처럼 시은이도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동생 시원이에게 자기 장난감을 나누어 줄 줄 알았으면 좋겠어요. 시은이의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은요, 더 많은 장난감을 더 오랫동안 오로지 자기 혼자 거머쥐기 위해 쏟아서는 안 돼요. 시은이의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은 장난감을 거머쥐는 데 사용해서는 안 되고, 그것이 어디에 사용돼야 합니까? 장난감을 주신 아버지의 사랑을 알고 아버지와 충분히 교제하며 그 장난감을 아버지의 뜻대로 동생 시원이와 나눌 줄 아는데 자기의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사용해야 돼요.
그러면 시은이를 향한 아버지의 사랑은 어떻게 될까요? 시은이가 자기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장난감이 아니라 아버지에게 집중시켜서 그 장난감을 통하여 아버지의 사랑을 알고 동생과 그 장난감을 나누어 사용할 줄 아는 아이가 된다면 아버지인 저의 사랑은 어떻게 될까요? 더, 더 커집니다. 더 많아져요. 제가 그 아이의 장난감을 빼앗겠습니까? 아니죠. 더 풍성하게 줄 거예요. 더 많은 것들을 허락해 줄 거란 말입니다. 그런데 반대로요, 시은이가 마음과 목숨과 힘과 뜻을 다해서 손에 움켜쥔 장난감을 꼭 쥐고 내 거야 하면서 끝까지 동생과 싸우고 이 장난감을 자기 품에만 안고 있다면 제가 어떻게 할까요? 그 장난감을 빼앗을 거예요. 그 장난감에 담긴 그 아이의 욕심을 제거하기 위해서라도 저는 그 장난감을 빼앗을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전인격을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그분과 교제하는 데 집중시키셔야 돼요. 예수님은 삶의 모든 상황 속에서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과 교통하는 은혜가 날마다 자라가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시간이 지날수록 사랑스러워지게 성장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계시는 저와 여러분도요, 모든 상황 속에서 마음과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과 교통하는 은혜가 자꾸만 자꾸만 자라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사랑스러워지도록 여러분들도 성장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과 교통하는 구체적인 방법이 뭘까요? 책의 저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 예. 아, 이거 아닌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조금 짧은 거 있는데. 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삶의 본질은 순종을 배우는 것이었고 이는 성부를 점점 더 크게 기쁘시게 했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어요. 다시 한번 더 읽어드릴게요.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삶의 본질은 순종을 배우는 것이었고 이는 성부를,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을 점점 더 크게 기쁘시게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가 점점 더 내 안에 자라나게 하는 딱 한 가지 방법이 있다면 바로 순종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매주마다 주시는 그 말씀, 매일의 큐티 묵상을 통해서 주시는 그 말씀을 그냥 귀로만 듣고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라 온 힘을 다하여 순종할 때 내 안에 하나님의 그 은혜가, 카리티가 날마다 자라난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을 보시면은요, 바울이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여러분, 먹고 마시는 것은 인간의 기초적인 생활입니다. 바울은 이 기초적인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고백하며 그분께 순종함으로 이 먹고 마시는 활동을 지속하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먹는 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할 수 있습니까? 당연히 이 먹는 음식이 누구로부터 왔는지를 아는 것, 그리고 이 음식을 먹을 때 내 안에 욕심을 이루지 않는 것, 더 나아가서 이 음식이 필요한 이웃과 지체가 없는지 돌아보는 것, 그리고 돌아볼 뿐만 아니라 나의 것을 가지고 내 주변의 그 필요한 지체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 이런 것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먹는 방법이죠. 어렵지 않으시죠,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똑같이 밥을 먹는 행위를 하는데 이 행위가 나의 욕심만을 이루며 살아가는 이 세상 사람들의 먹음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의 먹음이냐가 분명히 다르다라는 거예요. 하물며 먹고 마시는 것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면 그 외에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의 현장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주의 말씀에 순종할 것인지를 고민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그 순종을 위하여 온 힘을 다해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의 시선이 점점 더 커져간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제임스 스미스가 했던 아까 그 긴 문장 같이 한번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주로 할 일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창조된 큰 목표이니 우리는 그분을 영광스럽게 할 자들로 빚어졌도다. 이것이 우리에게 담긴 큰 계획이었으니 그분을 찬양하는 것이라. 이 한 가지 목적에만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이요, 이 한 가지 목표로만 우리의 모든 노력이 향하여야 할 것이라. 아멘. 참 아멘이 나오는 가르침이죠. 이 땅에서 우리가 주로 할 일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창조된 큰 목표이니 우리는 그분을 영광스럽게 할 자들로 빚어졌도다. 이것이 우리에게 담긴 큰 계획이었으니 그분을 찬양하는 것이라.
이 한 가지 목적에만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이요, 이 한 가지 목표로만 우리의 모든 노력이 향하여야 할 것이라 라는 이 제임스 스미스의 외침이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 깊이 새겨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3장 18절을 보시면은요, 새 번역으로 제가 마지막으로 읽어드릴게요. 우리의 주님이시며 구주이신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지식과 그의 은혜 안에 자라가십시오. 이제도 영원한 날까지도 영광이 주님께 있기를 빕니다. 아멘. 여러분이 말씀처럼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지식과 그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자라가고 날마다 성장하시는 저와 우리 수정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찬송가 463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